네, 따스한 볕이 내리쬐는 하루가 예상됩니다. 오늘 울산의 하늘 맑은 가운데 현재 기온 십오 도로 어제 이 시각과 비슷한 기온으로 출발하고 있는데요. 한낮 최고 기온 이십이 도로 어제보다 삼 도가량 높아서 따뜻하겠습니다. 다만 해가 뜨기 전과 해가 지고 난 후에는 기온이 다소 서늘합니다. 체온 조절에 신경 써주시기 바랍니다. 현재 경남 남해안을 중심으로는 산발적으로 빗방울이 떨어지고 있고요. 경남 서부 내륙을 중심으로는 대기의 수증기가 많은 가운데 기온이 차차 내려가면서 오늘 아침까지 가시거리 일 킬로미터 미만의 안개가 끼는 곳이 있겠습니다. 출근길 교통안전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우리 지역의 하늘 맑겠고요. 미세먼지 농도 보통 단계가 예상됩니다. 자세한 지역별 기온 살펴보면 현재 기온 울산과 부산 십오 도, 양산 십삼 도, 경주 십이 도로 출발하고 있고요. 한낮 최고 기온 양산에서 이십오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오늘 전해상의 하늘도 맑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대부분 해상에서 최고 이 미터까지 비교적 잔잔하게 일겠습니다. 끝으로 주간 날씨입니다. 내일도 맑은 날이 이어지겠고요. 금요일 오후부터는 차차 흐려지다가 밤에 오 밀리미터 안팎의 비가 내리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